완주군 용진읍 종남산과 서방산 사이 골짜기에는 봉황이 깃들었다는 데에서 유래한 천년고찰 봉서사가 있습니다. 조선 중기의 유명한 고승 진묵대사께서 오랫동안 머물면서 수도를 했다고 전해지는 곳입니다. 1945년 전까지는 지역 굴지의 대사찰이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6.25 때 대부분의 건물들이 불에 타 완전히 폐사되었다고 합니다. 이후 대웅전과 요사채를 중건, 삼성각을 신축하여 현재의 모습으로 다시 이어진다고 하는데요. 봉서사 조금 못 가서 좌측으로 산길로 조금만 올라가면 진묵대사 부도전이 있습니다. 대웅전 전경입니다. 현판의 편액은 서경보 스님이 쓰셨다고 전합니다. 글씨가 참 멋스럽습니다. 우측 전각으로 발걸음을 옮기면 산신각, 칠성각, 영각, 시무실이 있습니다. 진묵전입니다. 진묵대사와 진묵대사의 어머니 영정이 나란히 모셔져 있습니다. 진묵대사는 어머니에 대한 효심이 참 깊었다고 합니다. 진묵대사전 앞에 좌측에는 석탑과 우측에는 시비가 있습니다. 시비는 서산대사의 시가 적혀 있습니다. 진묵대사가 서산대사의 법제자라고 되어 있다고 하여 위치한 듯 합니다. 범종각입니다. 범종, 법구, 운판, 목어, 법구 사물이 걸려 있습니다. 기단석에 한자시가 쓰여 있습니다. 진묵대사의 오도송입니다. 저 멀리 완주군 일대와 전주 일부까지 내려다 보입니다. 깊은 산속, 참으로 한적하고 고요한 사찰입니다. 완주군 용진읍의 천년사찰 봉서사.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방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